그리고 여기서 버티고 매수하는 장기 투자자가 나중에 경제적 자유에 다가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년 뒤 그걸 제가 정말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올해 쉽지 않은 시장이 지속된다면 올해가 장기 투자자의 80%를 떨어져 나가게 할 시험 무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디 제 구독자분들은 고통스러운 조정과 하락에도 몸담고 웅덩이매매법 매수 타이밍마다 매수해서 결국은 살아남은 장기 투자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올해 주식시장은 진짜 멘탈 잘 챙기시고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올해의 목표는 수익률이 아닌 수량으로 집중을 하셔야 올해 마음이 그나마 편안할 겁니다. 그리고 전 올해 횡보나 하락장이 된다면 올해가 장기 투자자의 시험 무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장기 투자를 마음먹은 투자자의 80%가 결국 떨어져 나가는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최근에 큰 변동성과 1년 수익률이 거의 횡보를 한 2018년의 1년 차트를 보면서 올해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QLD, SSO 웅덩이매매법 현재 매수 타이밍에 대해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금요일 미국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하락했는데요. 현재 12월 FOMC 의사록 공개 이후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모두가 알고 있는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의 이슈고 지금 일정 부분 반영되고 아마 3월에 금리 인상 때 그리고 그 양적 긴축 때 그때도 조금씩 조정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계속 매맞는 시장이 될 수 있고 변동성이 큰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도 있죠. 다우는 보합 마감했고 나스닥은 1% 하락, S&P 500은 0.4% 하락 마감했습니다. 금일 맵을 좀 살펴보면 현재 시장은 같은 이슈로 움직이다 보니 금융 섹터와 에너지 섹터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반도체 섹터와 테슬라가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드디어 올해 초에 고점을 뚫고 결국 1.769%까지 올라섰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계속 지켜봐야겠죠. 공포지수는 생각보다 높은 52입니다. 이 수치로만 보면 아직 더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 공포지수는 참고만 할 뿐입니다. 하지만 증시 상황에 비해 생각보다 높은데 금융섹터와 에너지 섹터가 좋은 흐름을 보여줘서 그런 듯 보입니다. 지난달 미국의 고용 증가폭이 예상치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을 기록했는데요. 지난해 12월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는 전월 대비 19만 9천 명 늘었는데요. 예상치 40만의 절반 정도 되는 수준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2월 실업률은 3.9%로 예상치 4.1%를 하회했습니다. 비농업 고용지수는 예상보다 안 좋게 나오고 실업률은 좋게 나오는 이유는 조사 대상의 차이로 인해 괴리가 발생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지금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고용주들이 직원을 찾기 어려운 상황이고 사람들은 구직 활동에 나서지 않고 있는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시장이 더 매도세가 강하게 나온 이유는 임금 상승세가 가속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는 상황에서 실업률이 하락을 하고 임금 상승세가 나타나면 연준의 정책은 매파적으로 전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뉴스이면서 걱정되는 데이터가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새해 첫 5거래일의 수익률이 플러스일 때 S&P 500은 82%의 확률로 그해 상승을 했고, 그러나 올해 2022년과 같은 새해 첫 5거래일이 마이너스일 땐 평균적으로 거의 1%의 수익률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현재 S&P 500은 약 마이너스 2%, 나스닥은 현재까지 약 마이너스 5%죠. 거기에 올해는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중간선거가 있는 해에는 평균적으로 변동성이 크고 주식시장의 힘이 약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수익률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죠. 찰리 멍거의 가장 유명한 명언은 장기적으로 뛰어난 투자 성적을 얻으려면 단기적으로 나쁜 성적을 견뎌내야 한다는 건데요. 지금 미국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저와 함께 뒤늦게 웅덩이 매매법을 시작하신 분들 모두 손실권으로 바뀌었거나 수익이 많이 내려왔을 텐데요. 올해 이런 장세가 지속되고 1년 내내 횡보한다면 결국 장기 투자를 마음먹은 투자자의 80%가 지쳐서 다른 주식으로 갈아타거나 지속된 사고팔고를 할 겁니다. 즉 냉정하게 말해서 이번 연도가 횡보 혹은 약 하락을 보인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10명 중 8명은 떨어져 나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저와 제 영상을 보시는 웅죽 가족분들이 실제로 1년 내내 횡보하는 장을 버틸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하고, 버티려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굳게 마음을 다잡아야 합니다. QLD 일봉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기간은 2018년 2월부터 2019년 2월 1년간의 차트이고 가장 최근에 횡보한 차트를 가지고 온 건데요. 검정선은 화면 속 차트에서 첫 주가 위치입니다. 화면을 보면 딱 봐도 횡보한 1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만약 이 차트에서 웅덩이 매매법을 하고 있다면 이런 상황일 겁니다. 차트로 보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지루할 겁니다. 그리고 그 지루함을 겨우 이겨내고 있는데 갑자기 폭락이 한번 찾아오죠. 그래서 4차 매수 타이밍까지도 오는 이 기간에서 과연 여러분이 스스로 버틸 수 있을지 판단해야 하고, 사실 버티는 게 가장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발 주변에서 지금 분할 매수하는 거 미친 짓이다, 현금화를 해야지 지금 왜 사냐, 이런 얘기 듣지 말고 가장 좋은 종목에 투자해야 합니다. 확신이 없으면 장기 투자는 불가능합니다. 확신이 없다면 계속 영상을 보고 공부하면서 우리의 종목에 대한 확신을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버티고 매수하는 장기 투자자가 나중에 경제적 자유에 다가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년 뒤 그걸 제가 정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뒤에 보시고 와, 그때 같이 투자할 걸, 이런 반복된 실패한 투자자가 될지 아니면 과감하게 행동으로 옮기고 원하는 것을 쟁취할 것인지는 여러분이 공부하고 확신을 가지는 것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우상향을 하고 있는 QLD 일봉 차트에서 방금 전 화면의 횡보장 기간은 바로 저 작은 검정 박스입니다. 저 기간 동안 버티면 그 다음엔 큰 상승이 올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실제로 약 3년간 300% 상승해주며 4배 수익률을 보여준 QLD입니다. 자, 이제 웅덩이매매법 QLD SSO 현재 매수 타이밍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나스닥 2배 레버리지 QLD 일봉 차트입니다. 현재 QLD는 121선의 주가가 위치해 있지만 우리는 2차 매수 타이밍 3일차 매수 완료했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 때문에 각 매수 타이밍마다 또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61선에서 더 내려와서 121선까지 왔지만 아직도 우리는 2차 매수 타이밍에서의 분할 매수 중이죠. 그리고 2차 매수 타이밍 5일차 매수가 모두 끝나고 121선 부근에 주가가 있다면 바로 다음 날부터 3차 매수 타이밍으로 이어서 시작하시면 되고, 만약 다음 주부터 급등해서 올라가면 3차 매수 타이밍 매수는 안 하는 겁니다. 이 정도로 무서운 조정장에 웅덩이 매매법은 4차 매수 타이밍까지 있는데 현재는 이제야 2차 매수 타이밍 3일차일 뿐입니다. 그냥 우리는 열심히 일해서 계좌에 돈을 넣어야 하는 겁니다. 다음 매수 타이밍에 매수를 더 하기 위해서 말이죠. 다음은 S&P 500 2배 레버리지 SSO입니다. 아직 SSO는 2차 매수 타이밍이 오지 않았는데 다음 주에 2차 매수 타이밍이 시작될 듯 보입니다. 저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나스닥의 수량을 집중적으로 늘리려고 합니다. SSO는 정말 소액으로 매수 타이밍마다 한 주씩만 추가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2배 레버리지 USD를 장기 투자 종목으로 추가했는데 거래량이 매우 적기 때문에 혹시 그 부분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1배 SOX나 3배 SOXL에 스스로 리스크를 판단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3배 레버리지는 장기 투자로 선호하지 않아서 추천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지금 여러분은 꼭 장기 투자에 성공하셨으면 합니다. 제발 주변의 두려운 목소리에 흔들리지 마시고 스스로 확신을 가지고 길게 보고 투자해야 합니다. 사실 지금부터 매도는 언제 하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공부한 바로는 그냥 장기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조금 과장하면 적금처럼 생각하면서 주식 계좌에 돈을 넣습니다. 그리고 buy and hold 하는 겁니다.
10년이라는 기간을 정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평생 보유하는 거고 돈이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만큼만 빼서 쓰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반 투자자이고 그게 쉽지 않기에 일단 목표 기간을 두고 그 기간 동안 버텨보는 겁니다. 올해 떨어져 나가는 장기 투자자들 중 한 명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칙을 지키면서 오를 땐 즐기고 지금과 같은 웅덩이에서 분할 매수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일요일 보내시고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